안녕하세요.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. 오늘 홍산마늘 주아 심어서 도야마늘 수확해 보는데요. 도야마늘이란 홍산마늘 쪽에서 피는 꽃에서 받은 씨앗이 주아인데요. 그것을 잘 말려서 심으면 이렇게 통마늘이 나옵니다. 외통쟁이라고 하죠. 그래서 받아서 씨앗 다시 종자로 많이 쓰는데 그걸로 쓰면 계속 마늘 심어서 캤던 거 심는 거보다 병해충에도 강하고 면역력이 강하다 보니까 외부 병균에 저항력이 좀 많이 생겨서 저희가 홍산마늘 지금 5년째 키우면서 주아도 심고 계속 도야마늘도 심어가면서 바꿔보니까 병해충에 강하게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심는 것보다 한 번씩 바꿔주는 게 좋을 듯 싶어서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주아로 심으면 캘 때 도야마늘, 즉 외통쟁이로 나오니까 먹을 수 있는 양이 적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홍산마늘이나 이제 일반 마늘 심는다고 하면 도야마늘, 즉 외통쟁이로 심으면 다음에 캘 때 일반 마늘로 캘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주아를 받아서 일부만 받아서 한쪽에 도야마늘로 키우는 거예요. 그러면 좀 1년 정도 좀 늦게 시작해도 마늘 키우는 데는 많은 차이가 없으니까 저희도 처음에 종자 사서 키워가지고 마늘 주아씨 받아서 도야마늘 키우고 이렇게 또 마늘 키우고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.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게 심어 놓으면 종자로도 실컷 쓸 수 있고 괜찮은 방법일 듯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. 저희도 지금 이거 비닐하우스 한쪽으로 주아 씨로 뿌려서 키웠는데요. 뭐 발화가 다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종자 할 거는 양은 충분히 나온 듯 합니다. 오늘 그래도 해가 좀 덜 나와서 약간 그늘진 날이어서 작업 땀은 났지만 그래도 덜 더웠네요. 도야마늘 캐서 잘 말린다고 햇빛에 말리면 마늘 겉이 익어서 나중에 까보면 노랗게 살짝 구운 것처럼 생기는데, 그렇게 생기면 종자로서 기능이 떨어져요. 도야마늘 그늘진 곳에서 3, 4일 줄기 마르게 놔뒀다가 일부 잘라서 건조대에 쭉 널어놨다가 일반 우리 홍산마늘 심을 때 또 같이 심으면 내년에 건강한 종자마늘이 됩니다.
도야마늘 수확을 잘 마치고 좀 며칠 또 기다렸다가 하우스 안에 심은 씨마늘, 종자마늘 또 수확해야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